며느리는 그날도 당당했습니다. 아니, 정확히 말하면 차갑고 확실했습니다. 어머님, 이제 더 이상 연락 안 하셔도 됩니다. 찾아오실 필요도 없고요. 그 말은 전화기 너머에서가 아니라 내가 사준 10억짜리 아파트 거실 한가운데서 정면으로 날아왔습니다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식탁 끝에 앉아 손만 만지작거리고 있었고 며느리는 소파에 앉은 채 마치 이미 정리된 사람을 대하듯 고개조차 들지 않았습니다. 아들은 알고 있니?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며느리는 피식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 굳이 알 필요 있을까요? 이제 다 끝났잖아요. 그 순간 내가 평생 붙잡고 살아온 것이 가족이었는지 아니면 내가 쥐고 있던 돈의 가치였는지 갑자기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 아파트는 아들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전세로는 시작하지 말라는 말 한마디에 내가 평생 모은 돈과 팔 수 있는 것들을 다 정리해 마련해 준 집이었습니다. 노후 대비요? 그땐 생각도 안 했습니다. 부모는 자식 때문에 사는 거다. 그 말이 내 인생의 전부였으니까요. 하지만 그날 며느리는 나를 부모도 어른도 아닌 이제 필요 없는 사람으로 정리했습니다. 어머님도 이제 편히 사세요. 각자 인생이 있는 거니까. 그 말이 얼마나 잔인한지 그 아이는 몰랐을 겁니다. 집에서 나오는 길, 엘리베이터 거울 속 내 얼굴은 너무도 낯설었습니다. 백발이 성성한 노인, 두 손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았고 눈에는 눈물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그날 밤 나는 혼자 오래 앉아 생각했습니다. 그래, 이게 끝이구나. 그리고 그 순간 한 가지 결심이 섰습니다. 아들이 몰랐던 것, 며느리는 끝까지 계산하지 못했던 것, 내 이름으로 남아있던 모든 재산에 대해 그 재산은 누군가를 더 오만하게 만들기 위해 남겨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 쓰이도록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며칠 뒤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엄마, 왜 요즘 연락이 없어? 아무 일도 모르는 목소리였습니다. 나는 그때도 아무 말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. 괜찮다. 엄마는 이제 할 일을 하려는 것뿐이다. 아들은 그 말의 의미를 그땐 알지 못했습니다.